비염을 방치하면 수면장애, 학습장애뿐만 아니라 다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어 적기에 치료가 필요합니다.
아니고 뭔가 조금 답답하면
비염을 치료할 때는 장도 같이 살펴야 하는데요. 장은 우리 몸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면서 기초 면역력을 책임지기 때문입니다. 장의 면역력이 높아지면 건강한 면역세포들이 우리 몸 곳곳을 누비며 방어 활동을 하게 되죠. 자연스레 외부 자극에도 견딜 수 있는 힘이 길러지는 겁니다. 점막이 탄력을 회복해 예전처럼 작은 자극에도 코피를 쏟지 않게 됐습니다. 또 부종이 가라앉고 코길이 확보돼 숨쉬기도 편해졌습니다.
알레르기 질환 역시 어, 면역의 문제라고 보고요. 코 염증 치료를 통해서 코막힘이나 간지러움을 완화시키지만 근본적으로 재윤이의 면역을 끌어올리는 치료를 통해서 알레르기에 노출되었을 때 잘 지나갈 수 있게끔 치료하고 있습니다.
침이 재윤이의 폐 기능을 활발하게 해줄 겁니다. 한약 증류액은 농이 쉽게 빠질 수 있도록 도와 재윤이를 한결 편하게 해줄 겁니다. 눈과 코가 자주 간지러웠고 수시로 콧물이 흘러 공부에 집중하기 힘들었습니다.
주치료는 한약 치료거든요. 그래서 한약을 사 개월간 해서 지금 먹였고요. 저는 이제, 이제 마지막 십오 일치 지금 받아왔고, 어, 한약을 하면서 중간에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해가지고 가서 진료도 보고요. 그 물 종류도 있고, 뭐 이렇게 변비를 완화시키는 그런 약도 처음에 받은 게 있어요. 그 시스템대로다가 그렇게 해서 치료를 했습니다. 네.
넉 달간 병원 치료와 자가 치료가 함께 진행되면서 증상이 조금씩 좋아졌습니다. 줄줄 흐르던 콧물도 예전 같지 않은데요. 이젠 쉽게 깨지 않고 잠도 푹 잘 수 있게 됐습니다.
예전엔 코피가 많이 나서 어, 잠 자다가 깼는데 이제는 음, 달리기 할 때도 잠잘 때도 놀이터 갈 때도 어, 코가 안 막혀서 기분이 좋아요.